이재명 후보는.
찬양 드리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육십 장입니다. 행군 나팔 소리에 주의 호령 났으니 십자가의 군기를 높이 들고 나가세. 선한 싸움 다 싸우고 의의 면류관 의의 면류관 받았으리라. 선한 싸움 다 싸우고 의의 면류관 예루살렘 성에서 면류관 받으리. 저 요단강 건너 우리 싸움 마치는 날 의의 면류관 예루살렘 성에서 악한 마귀 권세를 모두 깨쳐버리고 승리하신 주님과 승전가를 부르세. 선한 싸움 다 싸우고 의의 면류관 의의 면류관 받았으리라. 선한 싸움 다 싸우고 의의 면류관 예루살렘 성에서 면류관 받으리. 저 요단강 건너 우리 싸움 마치는 날 의의 면류관 예루살렘 성에서 달려갈 길 다가고 싸움 모두 마친 후 주와 함께 기쁨을 용사들아 누리세. 선한 싸움 다 싸우고 의의 면류관 의의 면류관 받았으 선한 싸움 다 싸우고 의의 면류관 예루살렘 성에서 면류관 받으리 저 요단강 건너 우리 싸움 마치는 날 의의 면류관 예루살렘 성에서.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말씀 보시겠습니다. 민수기 이십육 장 일 절로 사 절 말씀입니다. 함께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염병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와 제사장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의 총수를 그들의 조상의 가문을 따라 조사하되 이스라엘 중에 이십 세 이상으로 능히 전쟁에 나갈 만한 모든 자를 계수하라 하시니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이 여리고 맞은편 요단가 모압 평지에서 그들에게 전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나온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신 대로 너희는 이십 세 이상 된 자를 계수하라 하니라. 아멘. <coughs> 인사 나누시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아침에도 새벽에도 또 변함없이 유혹을 이기시고 나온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제가 감기 기운이 막 계속 저기에서 목, 몸도 그렇고 목도 그렇고 막 그렇습니다. 음, 아침에 들어올 때 혹시 조금 다른 공기를 느끼지 않으셨습니까?
네. 꽃향기가 진동을 했죠. 딱 들어오는데 꽃향기가 너무 진하고 진동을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어, 이번에 임직하신 우리 장로님을 비롯해서 안수집사님, 권사님들, 아, 이렇게 향기가 아, 좋구나. 이분들이 이제 앞으로 또 교회에 에, 이곳저곳을 막 휩쓸고 다니시면서 향기 진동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생각을 에, 아침에 해봤습니다. <laughs> 안으로 바깥으로 그리스도의 향기를 아, 풍기시면서 막 열심히 돌보고 돌아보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아, 오늘 민수기 이십육 장 일 절로 사 절 말씀입니다. 본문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는데 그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는 어떤 사람들에게 준다고 생각하십니까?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시는데 그 은혜를 하나님은 어떤 사람들에게 준다고 하십니까? 생각하십니까? 정답입니다. <laughs> 다 맞는 말이고. 어, 조금 전에 제가 처음 말씀드릴 때 유혹을 이기시고 오신 여러분을 환영한다고 그랬는데, 유혹을 이긴 자들을 하나님은 이제 본문에 입각해서 보시면 민수기 전 이십육 장 또 전에도 그렇고 네, 그 본문에서 말하는 것과 같이 그 전에 있었던 그런 일들을 통해서 보면 하나님의 은혜는 이와 같이 유혹을 이긴 자들에게 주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 있죠. 광야에서 사십 년 세월을 지금 보내고 있는데 어, 거의 막바지에 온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이 오늘 그 본문 전에 보면 이 광야에 사십 년 세월을 보내면서 출애굽했던 일 세대들이 거의 다 죽었습니다. 그죠? 이제 어, 민수기를 공부하셨을 텐데 거의 다 죽고 이제 어, 누구만 남았습니까? 네, 여호수아하고 갈렙하고만 남았습니다. 다 죽었어요. 이제 약속의 땅, 이제 가나안을 앞에 딱 두고 하나님께서 다 정리할 사람 정리하고 어, 이제 한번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오늘 어, 이제 술을 다시 세어봐라. 조사 한번 해봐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하고 계시잖아요. 두 번째 인구조사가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또 그 대상이 누구냐면 오늘 본문에 나온 대로 사 절에 보시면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나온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신 대로 너희는 이십 세 이상 된 자를 계수하라, 이렇게 그 대상을 정해주고 있습니다. 가나 그 출애굽한 이 세대들 그 가운데 이 세들 가운데서 모압 땅에서 싯딤에서 어, 그 일들 사건들 이 유혹을 이겨낸 그런 사람들이 지금 살아있는 것입니다. 다 죽고 <coughs> 싯딤에서 하나님께서는 오늘 본문 처음에 보면 염병 후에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염병을 통해서 징계를 하시고 그 후에 에, 에, 이스라엘이 공동체들의 신앙을 다시 한번 정비하는 그런 과정을 거치시고 가나안을 향해서 이제 새롭게 전진해 가자. 이제 다시 어 이제 가나안을 들어갈 백성들만 남았으니까 하나님께서는 다 정리하시고 그렇게 하고 계신 것입니다. 오늘 말씀 본문에 보시면 인구의 대상, 인구 조사의 대상도 이렇게 하나님께서 정해주시고 전쟁에 나갈 만한 자들이라고 했잖아요. 전쟁에 나갈 만한, 전쟁에 나갈 만한 모든 자를 계수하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했단 말이에요. 아, 애굽 땅에서 나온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렇게 사절에 보시면 기록하고 있습니다. 애굽 땅에서 나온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신 대로 인구조사를 실시하는 데 있어서 출애굽 이 세들에게 애굽에서 나왔다는 사실, 너희들은 너희들 일 세대들이 애굽에서 출애굽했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오늘 본문에서 언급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내가 니들, 너희들을 인도해낸 하나님이다. 그러니까 니들은 자부심을 가지고 내가 너희들을 택했으니까 자부심을 가지고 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언약을 성취하겠다는 그런 약속의 에, 말씀을 다시 한번 기억하게 하시기 위해서 오늘 이 본문을 잘 보시면 에, 말씀하고 있는 내용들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들, 하나님의 자녀들은 오로지 하나님의 은혜로서만 살아갈 수 있습니다.
또 하나님의 나라는 많은 유혹들을 이겨낸 그런 자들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오늘 권사님 나오실 때 어, 피곤하셨죠, 그죠? 피곤함에도 불구하고 나가야지 하고 이렇게 어, 변함없이 이렇게 지키는 분들이 있는 것이잖아요. 참 감사하고 어, 또 그 맡은 직분에 에, 또 충성하는 그런 모습들이 참 아름답다고 하나님께서 생각하시고 어, 위로하시고 힘과 능력을 날마다 새롭게 해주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사실 이 출애굽 사건에서부터 이 광야 삼십팔 년 동안, 사십 년 동안의 그 광야 그 시련 동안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가 아니었다면 이들은 아마 다 죽고 한 명도 살아남을 수 없는 그런 이스라엘 민족이었습니다. 은혜가 아니면 다 죽었을 것입니다. 그들의 죄를 통해서도 그렇고 어, 하나님을 배신했던 여러 가지 사건들을 통해서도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신실하고 또 정말 자비로우신 우리 하나님께서 어, 이들을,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해 줬고 또 하나님께서 지켜주셨기 때문에 이들이 지금까지 올 수 있었고 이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들에게 정말 세상을 향한 또 하나님을 향한 의로움이 있었던 게 아닙니다. 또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만한 어떤 자격이나 그들에게 그럴 만한 뭐라 그럴까요? 그럴 만한 것들이 그들에게 없었습니다. 그렇죠? 하나님 보시기에는 또 우리가 보기에도 다 죽어야 마땅한 그런 자들이었습니다. 우리 또한 그렇습니다. 우리 또한 하나님의 그 은혜가 아니면, 하나님의 그런 자비로움이 아니면 우리가 살아갈 수가 없는 그런 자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이렇게 지켜주시고 또 보호해 주셔서 어떻게 보면 우리가 참 세상 가운데 또 하나님 앞에 복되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귀한 교회의 일꾼으로서 또 중직자로서 사용되고 세워진다는 것, 그 또한 참 은혜다 이렇게 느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아, 하나님께서 우리를 정말 사랑하시되 그런 말씀 있잖아요. 끝까지 끝까지 변함없이 우리를 사랑하고 계시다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coughs> 하나님의 은혜는 그러므로 이 많은 유혹들을 이겨낸 자에게 주어진다. 그런 사실을 우리가 알게 되고 깨닫고 하나님의 약속을 우리가 굳게 붙잡고 갔으면 좋겠습니다. 출애굽해서 가나안으로 너희들을 데리고 가겠다. 가나안에 들어갈 수 있게 하겠다. 또 끝, 끝내는 승리하게 하겠다. 어, 그렇게 약속하신 그런 말씀입니다. 그런 말씀들을 우리가 오늘 이 본문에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어, 이루어 가시겠다는 그 약속의 말씀이라고 생각하고 붙들고 강하고 담대하게 그렇게 나가셨으면 좋겠고, 또 그런 믿음으로 하루하루를 또 오늘 하루를 살아가셨으면 한다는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아, 우리가 만들어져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시고 써가시는 것은 아닙니다. 어, 또 우리를 택해서 세웠다는 것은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는 것이고, 하나님의 계획은 우리를 향해 있고 또 우리를 그렇게 만들어 가시겠다는 또 약속이기도 하고, 어, 힘들고 괴롭고 어려움이 있지만은 끝까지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가는 자에게 승리의 놀라운 역사들이 일어날 것을 어, 우리가 알고, 또 우리의 끝은 승리이고 우리의 끝은 가나안이고 우리의 끝은 젖과 꿀이 흐르는 영적인 육적인 가나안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믿음으로 날마다 고백하고, 그 시간이 갈 때까지 힘들고 지치고 어려움이 있지만 괴롭지만 우리가 이겨내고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날마다 두 손 들고 하나님께 찬양하고 기도하며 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마음으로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어느 곳에 처해 있든지 어떤 상황에 처해 있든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그렇게 하루하루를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시간 시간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허락하시는 그 은혜가 참으로 큽니다. <clears throat> 오늘 유혹을 이기는 자들에게 은혜가 있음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또 출애굽했던 일 세대들이 다 죽고 이제 이 세대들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일하실 것들을 우리가 고대하며 오늘 말씀 가운데 역사하시는 주님을 바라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긍휼을 베푸셔서 불쌍히 여기셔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할 만한 것들이 하나도 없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이끌어 주시고 사랑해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이 마음으로 감사한 마음으로 주님을 찬양하며 가겠습니다. 우리의 온 삶을 하나님 주님의 은혜로 촉촉히 적셔, 적셔주시고 또 하나님의 놀라운 은총으로 우리의 삶이 빛나고 아름답게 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원하옵기는 우리의 사랑하는 자녀들과 우리의 사랑하는 가족들, 또 사랑하는 형제 자매들, 사랑하는 교회와 사랑하는 성도들을 오늘 하루도 지켜주시고 그 가운데 놀라운 역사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좋은 소식들이, 소문들이 많이 들려지는 하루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직 하나님의 능력 아니면 살아갈 수 없사오니 주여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고 우리를 도우셔서 이 많은 일들을 감당해 나갈 수 있는 힘과 능력이 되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께 맡기고 의지합니다. 주님 영광 받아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